나이 28세. 78세, 88세, 28세, 28로 하자.
78세 정복자 할머니의 마지막 gangsta life.
저렇게 얘기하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긴 하고 한 78세로 해야겠다. <laughs> 저건 가이드 아니었어.
뭐 이거? 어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이구야, 머리 장식이 이쁘시네요. 예.
아니 왜 팔이 왜 없으세요? 어깨가 없으시네 이분은?
어머, 어깨 안 보여요? 그 착한 사람만 보이는 어깨인데요.
아, 제가 나쁜 사람이긴 해요.
어머, 왜요? 직업이 뭔데요?
직업은 딱히 없는데 저는 뭐 제 자신이 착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그래요?
네.
아이, 괜찮아요. 모든 사람은 다 착한 심성이 있어요, 안에. 안에. 예.
뭐라는겨? 아니 그 안경은 또 뭐예요?
내가 또 그 이번에 의사로 출근하게 돼가지고 그 눈이 좀 잘 안 보여서.
아, 의사세요? 언제 수술할지 모르니까 지금 항상 그거를 그냥 착용하고 있겠다. 그런 마인드.
그렇죠, 그렇죠. 이제 첫 출근이니까 아주 열심히 하겠다는 마인드지.
아, 볼일 많겠네 의사시면.
뭔가 그럴 것 같아서 살짝 무섭긴 한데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
아, 응원할게요, 응원할게요.
예. 아, 저 또 나이가 좀 있어서.
저도 돈 많이 벌어서 뭐 병원 갈 일 없게 안 다치게 잘 살 테니까.
예.
아니 사실 잘 다칠 것 같긴 한데. 아,
아, 그 다치면 찾아오쇼. 예.
이것도 운명인데 이거 저희 연락처 교환이나 한번 할까?
아, 좋지, 좋지. 그 전화번호 알려주세요. 전화번호가 뭐요?
아, 보냈어요.
뭐야 이거?
그 저 it's me.
뭐 어떻게 했지?
아무튼. 아, 이것도 몰라. 여기도 몰라.
내가 나이가 좀 있어서 그 잘 몰라 이 핸드폰을.
몇 세셔? 몇 세셔?
71살이요?
아니 뭐야, 동생이네.
몇 살인데?
내 나이 78세.
어머!
내 나이 78세.
어머, 7살 언니잖아!
할머니한테 핸드폰 가르쳐주는 거 같네.
아, 동생! <laughs>
아, 언니라 부르기로.
크크크크크크크.
어머 세상에.
오케이, 그러면 동생 뭐 필요한 일 있으면 전화하라고.
오케이, 오케이. 나중에 그 봅시다.
누가 괴롭히면 전화해. 아, 나 갑자기 동생이 생겼죠. 돈 벌어야 돼, 돈 벌어야 돼. 어이, 유자씨! 아, 예! 아, 생각해보니까 나이를 못 들었는데 몇 세셔?
미치겠네.
20살인데요?
크크크크크크.
아, 어린애 좋을 때다. 몇 살이신데요? 아, 내 나이 78세. 이렇게 늙어. 할머니, 기운이 너무 넘치신 것 같아요! 저 친구가 역시 젊은 것들이 싸가지가 바가지요. 요즘 애들이. 그럼 나 때는 말이야, 어? 그냥 바로 빠따 들고 와서 엉덩이 내려치고 이래야 되는 건데 지금 에휴, 시대가 시대니까 뭐 내가 그냥 봐줘야지 뭐 어떡하겠어. 어쩔 수 없지 뭐. A dream high, 난 꿈을 꾸죠. 힘들 때면 난 눈을 감고.